네, 동작이 안 된다고 보내주신 제습기인데요. 네, 신문지 꾸글꾸글해서 완충효과, 네, 스프링할 수 있는 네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포장을 해서 튼튼하게 보내주셨네요. 네, 이럴 때는 저희도 마음이 듬직합니다. 왜냐면 네, 보낼 때는 정상적으로 잘 보냈는데 왜 올 때는 깨져서 오거나 금이 가거나 또 기스나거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나중에 얼굴이 좀 붉어질 수 있는 네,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이와같이 포장이 깔끔하게 잘 되면 저도 포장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서 마음이 편안합니다. 네, 여기에다가 이제 노상 부품들이 똑같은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고장 증상, 어떻게 고장이 났는지 네, 그거 좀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더불어서 택배 송장에 별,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연락처도 같이 기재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수리를 하기 위하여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 네, 분해하면서 주의사항에 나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네, 자체 수리, 네, 자가 수리 또는 휴지라도 있는가 라고 살펴보기 위해서 분해하는 경우가 있는데, 네, 그럴 때에는 뺄 때 이 부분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. 필름 케이블로 되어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여기에 어떤 거냐면은 여기 누르는 위에 버튼 화살표 키 있죠. 이거 조작할 때 케이블입니다. 필름 케이블. 그래서 이거 끊어지거나 우리말로 씹히듯이 찢어진다든지 그렇게 되면 일이 점점 더 커지고 네, 수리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나 또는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. 네, 그러므로 혹시 네, 자체적으로 한번 점검도 해보시거나 휴지라도 있나 하신다 그러시면 분해하실 때 네, 이 부분 신경 써서 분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분리해서 네, 육안검사, 눈으로 검사를 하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네, 살펴봤을 때는 부품이 타거나 연소 또는 손상됐다 그러죠. 변질, 이탈 뭐 그런 부분들은 발견되지를 않네요. 네, 그렇다 그러면 좀 더 계측기 가지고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후 수리 진행은 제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게 예를 들어서 전원부고 이쪽에 이제 제어 컨트롤러부인데, 전원은 문이 예를 들어서 뭐 아예 동작을 안 하니까, 근데 문이 열린다고 해도 또 열렸는데 잘 안 닫힌다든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살펴보기 위해서는 네, 기능성 있는 부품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요. 어, 이럴 때에 이런 그 이 메인 칩셋 옆에 이제 또 인터페이스 해당되어 있는 아이씨 데이터 시트를 찾아보면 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는데요. 네, 두 개 보니까 네, 같네요. 즉 파트 넘버가 같다는 뜻이죠. 네, 그래서 이쪽에 칠십사 시리즈니까 티티엘 계열이죠. 즉 오른쪽 하단이 그라운드고 어, 좌측 상단이 브이씨씨죠. 브이씨씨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같이 나와야 됩니다. 모양이 이게 칩이 같기 때문에 같이 나와요. 이게 제가 고개를 좀 푹 숙이고 해야 되는데 카메라를 가리지 않을까 조금 염려가 되면서 이만큼 좀 빼놓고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 이제 좌측부터 찍어 볼게요. 그라운드는 같으니까 같은 공통 찍고 여기서 일 번 핀, 이쪽에 일 번 핀. 네, 모양이 같죠. 그 다음에 이 번 핀 찍어 보겠습니다. 살짝 비슷하지만 일, 이 번 핀만 찍은 거예요. 여기도 이 번 핀만 찍었습니다. 여기서는 지금 현재 이 번 핀이 사용을 안 하는 걸까요? 네, 접촉이 좀 불량했었네요. 자, 삼 번 핀 찍어 보겠습니다. 세 번째, 이쪽에도 세 번째. 네, 이쪽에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핀, 사 번 핀. 모양을 보면 이쪽에 사 번 핀도 봐보겠습니다. 오 번 핀, 오 번 핀, 육 번 핀, 여기도 육 번 핀. 이 그라운드는 같거든요. 이쪽에 지금 현재 쭉 선이 패턴이 이어졌습니다. 이게 같은 선인데 이게 그라운드입니다. 같은 건 같은 뜻이죠. 아까 이쪽이가 브이씨씨, 브이디디. 네, 전원 입구죠. 밥줄이라고 보통 표현 제가, 제가 예전에 많이 했지 않습니까? 밥줄. 이쪽에 일, 이, 삼, 사, 칠 번, 팔 번 핀 찍어 보겠습니다. 팔 번 핀은 이렇게. 이쪽에도 팔 번 핀. 이거를 이제 잘 기억해 놨다가 구 번 핀. 이쪽에 구 번 핀. 기억해 놨다가 이게 잘 안 맞는다든가 하실 때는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정 가운데 하나, 둘, 세 번째 정 가운데, 그리고 좌측에서 세 번째, 여기도 세 번째. 네, 이와 같이 측정을 한다. 아, 부품의 이상림 아이씨를 찾아본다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쨌든 이런 경우 전원부는 좀 살려놓고, 어, 이쪽에 이제 기능성에 해당되어 있는 입출력 제어가 제대로 되는지 아이씨 네, 점검을 했을 때에 기본 패밀리 이외에 조금 더 부수적인 세부적인 것을 고장 수리에 접근할 수 있지 않느냐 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이제 불량난 부품 시청하고 이쪽에 전원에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기를 꽂아요. 네, 잘 됐습니다. 네, 편안하고 안전하게 잘 사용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포장을 좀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자동문수리 포스팅을 모두 마치도록 합니다. 감사합니다.